이걸 왜 해명하고 있는 거냐고요? 저도 그런 댓글이 수십 개 달릴 줄은 몰랐어요. 내가 유튜브에 내가 주말 동안 차단한 계정만 몇 개 되는 줄 알아? 성희롱이! <laughs> 아, 그러네. 빌딩이 더 무겁구나. 아.
와, 90톤이면 임나은님이 2,700명이네.
야, 너 나 몇 킬로로 계산했니, 친구야? 33킬로. 네? 저 친구 얼마 전 착장사진 못 봤다고. 아, 맞다! 여러분! 저 이거 할 말이 있어요. 나 진짜 이거 너무 억울한 거 하나 있어. 아니, 제가 얼마 전에 그 니케 광고 영상 올렸잖아요. 이걸 제가 올렸단 말이에요? 이거? 이거를? 근데 나 이때 너무 억울한 게 있어. 아니, 채팅창에 진짜 말도 못할 만큼 댓글이 엄청 올라왔는데 나보고 아니 아이템 너무 많이 끼신 거 아니냐고 막 그러는 거야. 아니 근데 진짜 억울한 게 있는데 할 말이 있습니다. 이게요, 아이템이 아니고 제가 평소에 입던 본래 그거거든요? 근데 이게 유독 이게 옷이 꽉 껴 보이잖아요. 그래서 약간 사람들이 나님 뭔가 평소보다 막 과한 것 같은데요? 아이템을 막 너무 끼셨나봐요. 이런 식으로 한 거야. 근데 이게 뭐냐면은 이게 근데 중국 교복을 시킨 거란 말이에요. 중국 옷은 사이즈가 S를 시켜도 진짜 꽉 껴.
아이템이라뇨? 보정 속 옷이라고 추가해주세요.
아니라고! <laughs> 그래서 근데 코스프레 옷을 시킬 때 적어도 미디움을 시켜도 꽉 낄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라지로 시켜야 보통 여자애가 입는 사이즈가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이게 근데 그 중국 코스프레 옷 중에 하나였어요. 근데 내가 너무 날 자만했나봐. 이 옷이 살 좀 빠졌다고 S 사이즈로 시켰어요. <laughs> 그랬더니 실제로 옷이 왔는데 야, 옷이! 아, 잠깐만! 이 셔츠를 놀라서 알려드릴까요? 이거는 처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사실입니다. 여기 지금 사이에 단추가 안 잠겨있어요. <laughs> 이게 진짜 님들, 이거 해명하고 있는 것도 웃긴데 아이템이 아니고요. <laughs> 제가 원래 입는 속옷이거든요. 왜냐면 님들 이거 다른 반캠이랑 비교해보면 똑같아. 아니 이걸 왜 내가 내 마음을 보여주면서 해명하고 있는 건지 이게 이해가 안 가지만 <laughs> 다른 제가 옛날에 했던 반캠들 봐도 똑같거든요. 여기만 봤을 땐. 근데 내가 이거 영상 녹화할 때 힘들었던 게 각도가 조금만 틀어지면은 넥타이가 옆으로 비끼면서 이 사이가 짜잔 하고 나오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아이씨 이거 진짜 이러고 녹화를 되게 자주 했어요. 그래서 시간이 많이 지났던 거란 말이야. 그래서 뭐 님들 요 주변에 지금 자글자글한 거 보여요? 주름이 이렇게? 이게 다 이렇게 지금 옷이 가운데가 안 잠겨 있어갖고 이 주변이 자글자글자글한 거란 말이에요. 진짜 오해가 있는 게 셔츠 자체도 일단 굉장히 꼈었어요. 끼는 것도 끼는 건데 엄청 짧아가지고 제가 여기까지 왔었어. 셔츠가 되게 작았어. 이 치마도 님들 엄청 작아가지고 셔츠 입고 뭐 안 잠기는 것까지는 넥타이로 가리면 되니까.
못 죽겠는데 넥타이 좀 잡아주세요.
아니. 넥타이로 가리면 되니까 일단 입어보자. 왜냐면 영상 마감이 이틀 남았으니까 빨리 편집을 해야 돼. 이걸 녹화해서. 치마를 입었어. 치마를 입고 나서 옆에 여기가 지퍼였거든요. 지퍼를 올리는데 <gasps> 잠깐만, 힘드네? <laughs> 아니 여기서 내가 살이 진짜 많이 빠졌어. 살이 진짜 많이 빠져서 원래 입던 바지들이 허리가 헐렁할 정도로 빠졌단 말이에요. 근데도 힘든 거야. 그래서 진짜 어떻게 했냐면은 숨 다 뱉고 흑 하고 꽉 하고 올려가지고 올라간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진짜 너무 억울했던 게 이게 근데 오해가 있는 게요. 옷이 작은 겁니다. 진짜 이게 옷이 작은 거예요. 봐봐! 여기 서있는 거 보면은 내가 옛날에 했던 반캠이랑 똑같아. 근데 유독 이 영상 댓글에 나은님 아이템을 좀 끼셨네요. 나은님 스킬을 쓰셨군요. 우와 나은님 막 엄청 그래서 왜? 뭐지 나 그래서 근데 나도 날 의심했잖아. 나 전날 속옷 뭐 다른 거 입었나? <laughs> 그렇게 달라 보이나? 뭐지? 나 똑같은 속옷 입었는데? 아니 다른 반캠 할 때랑 똑같은 속옷 입었는데 뭐지? 이러고 좀 많이 당황했어요. 하지만 다른 반캠 할 때랑 굉장히 똑같다는 점, 옷이 끼는 거라는 점. 그래서 근데 이거 한 번 입고 옷장에 <laughs> 처박아놨거든요. 내가 여기서 진짜 몇 킬로 더 빼지 않는 한 얘는 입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에 일단 얘는 처박아뒀습니다. 그래서 아니 보면 된대. 봐봐요. 보세요. 이게 다른, 아니 이게 내가 왜 설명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다른 반캠 할 때랑 똑같다니까요? <laughs> 이런 장면 보면 똑같지 않아? 아니 이게 옷이 타이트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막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딱 봐도 옷이 굉장히 붙거든요? 이걸 왜 해명하고 있는 거냐고요? 저도 그런 댓글이 수십 개 달릴 줄은 몰랐어요. 내가 유튜브에 내가 주말 동안 차단한 계정만 몇 개 되는 줄 알아? 성희롱이! <laughs> 아니 특히나 우리 그 잼민이 친구들이 되게 노골적인 성희롱까지 많이 하더라고. 그래서 보면서 아니 뭐지? <laughs> 나중 가서는 아이디 차단을 하다 하다 귀찮아서 그냥 안 했어요. 하다 하다 힘들어서 그냥 포기했어. 뭐 전날 제가 뭐 특별한 아이템을 장착했다거나 그런 게 아닌 옷이 꼈어요. 벗을 때도 힘들었어요. 벗는데 치마를 벗는데 갈비뼈에서 <laughs> 걸려서 힘들었어요. <laughs> 살찐 게 아니고 저 옷이 진짜 작았다니까. 왜 그런 작은 옷을 시켰냐고요? 중국 코스프레 옷이 진짜 님들 사이즈가 한 두 단계는 작게 나와요. 근데 내가 그거를 깜빡한 거야. 아, 나 뭐 살 좀 빠졌으니까 입을 수 있겠지 하고 S를 시킨 거야. 진짜 저거 옷 사이즈 지금 S 사진 찍어서 보여줄 수 있어. <laughs> S를 산 거야. 아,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. 진짜 그 정도면 안 터진 게 기적 아니냐고요? 그래서 가운 단추 못 잠갔잖아요.
<laughs> 나 저거 넥타이 아니었으면 다른 교복 입어야 돼. 그래서 아무튼 말하고 싶었습니다, 여러분. 히히 단추 발사. 넌 나와라 이 녀석아. <laughs> 야 이 녀석아! 이 녀석! 이 녀석이 뭔가 핸드폰 들고 있는 모습이 어색해 보이긴 했다고요? 절대 넥타이를 움직이게 하면 안 돼. 절대 내가 앉아있는 위치에서 넥타이가 흔들리게 하지 마. 근데 이게 어딘가 이상하지만 아닙니다. 뭐 제가 평소와 다른 특별한 아이템을 꼈다거나 그러진 않았어요. 아니 근데 내가 심지어 막 진짜 막 노출 그런 걸 감행한 캠방송도 아니고 거기다 아이템을 왜 넣냐고. <laughs>
넥타이 눈치 없는 녀석.
날 지켜준 녀석이야. 이 나쁜 녀석아. 나 근데 진짜 님들 그때 아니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은 거야. 아니 왜냐면 저는 저게 조회수가 얼마 안 나올 거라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은
넥타이 없었으면 조회수 1000만 같다.
<laughs> 무슨 소리니? 잠깐! 임나은 유튜브에 멤버십이 생겼다는 걸 아시나요?